압력을 감지하는 차세대 입력기기 센셀 모프를 소개합니다. 리눅스, OSX, 윈도우, iOS 운영체제를 지원하는 모프는 가로 230, 세로 130mm에 1.25mm 간격으로 2만 개의 압력 감지 센서가 내장되어 있고요. 5g부터 5kg까지 4096단계의 압력으로 구분을 합니다. 이런 예민함을 바탕으로 붓질 같은 가벼운 터치도 섬세하게 표현할 수 있게 된 거죠. 이런 모프가 흥미로운 건 높은 활용도 때문인데요. 오버레이라는 얇은 커버가 적용되어 상황에 따라 교체함으로써 각기 다른 입력기기로 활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센셀은 이 오버레이를 custom할 수 있는 앱을 개발 중에 있고요. 3D 프린터 보급으로 사용자들의 필요에 맞춰 다채로워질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모프는 현재 $246의 가격으로 킥스타터에서 펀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